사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무 예쁘게 잘 꾸며 놓으셨어요.
고맙습니다.
<laughs> 저기 앞에 인형은 흙으로 만든 것 같은데 누가 만드셨어요?
예. 집사람이 만든 테라코타라고 하는데 배워가지고 만든 겁니다.
네. 아, 그러셨어요.
예.
너무 잘 만드셨네요. 재밌기도 하고요.
예, 예.
<laughs> 사장님, 여기는 이 옛날 집을 개조하신 것 같은데.
예.
예.
저희 부모님이 사시고 내가 태어난 집입니다.
네.
그런데 한 70년 된 집을 우리가 한 8년 전에 여기 와가지고 리모델링해서 살고 있습니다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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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셨구나.
예.
너무 고급스럽게 잘 꾸며 놓으신 것 같아요. 아유, 제가 보는 제가 너무 감격이에요.
예.